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생명이 되시고 피와 살이 되고 삶의 능력이 되셔서 믿음으로 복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이제 주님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예, 그러면 받을 것이요, 찾아낼 것이요, 열릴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그냥 뭉뚱그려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그러니까 열심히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대부분 그렇게 알고 그렇게 믿고 있죠. 뭐 저도 뭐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오늘은 좀 더 좀 자세히, 응? 과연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하는 이 말씀이 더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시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뭉뚱그려서 그냥 열심히 기도해라, 기도하면 응답하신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지 말고 좀 더 말씀을 깊이 우리가 새겨보자 이거예요. 한 말씀 한 말씀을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응? 그러면 참 구하는 거는 뭐고, 찾는 거는 뭐고, 문을 두드리는 거는 뭐냐? 응? 그냥 뭉뚱그려서 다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고 다 하나님이 들어주십니까? 응? 성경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자기 욕심대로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신다. 이게 기도한다고 다 듣는 게 아니라니까, 들으시는 게 아니라니까. 안 듣는 기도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거 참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뭡니까? 뭘 기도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아, 나쁜 짓 하는 사람이 자기 나쁜 짓 잘 되게 하려고 계속 기도하면 그게 참 기도입니까? 나 기도 열심히 하고 나쁜 짓 열심히 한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기도하는 거는 중요한데 기도의 내용이 뭐냐? 더 중요한 거잖아요. 열심히 구하는데 도대체 뭘 구하느냐?
그동안에는 우리는 무조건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그래서 그냥 열심히 기도하고 그러면 다 들어주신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듣긴 들으시는데 다 들으시는 게 아니라니까. 안 듣는 것도 하나님이 다 분별해가지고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지. 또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다 알겠어? 그게 이제 목사의 책임이지. 목사가 그 성경 말씀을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지. 그래야 성도들이 아, 그 말씀이구나 하고 이렇게 따르지. 그래서 오늘 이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하는 그 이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다 이게 하나의 그 목적이 있어. 다 이 하나의 목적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거지. 여러분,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 딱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외치신 게 뭐였어요? 응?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의 모든 목적은 어디를 향해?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여러분, 이 하나님 나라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 응? 그냥 무조건 죽어서 가는 나라 이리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그건 우리 생각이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그게 하나님 나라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지금 여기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 내 마음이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다스림을 받는다면은 이미 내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있는 거야. 그리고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가정이 하나님 나라가 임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뭐 하나님 나라가 제주도에 있는 것도 아니고 울릉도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러면 하나님 나라 한국 사람만 가나? 응? 제주도 있으면 다 한국 사람만 가? 그러면 딴 나라 사람들 못 간다는 소리야 그래? 그런 게 하나님 나라가 아니다 이게. 응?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질서가 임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다 이게. 하나님 나라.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 나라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러니까 네 마음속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 딴 데서 찾지 말고 우선 여러분 마음이 하나님 나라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나라가 아닌데 제주도에 하나님 나라 임하면 뭔 소용이 있어. 응? 그러지도 않지만은 그게 얼마나 이 잘못된 신앙이냐고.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는 하나님의 통치가 없는데 뭘 엉뚱한 데 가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찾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과 말씀과 예수님의 사역은 다 하나님 나라를 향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그럼 오늘 말씀도 바로 이 하나님 나라에 비추어서 우리가 살펴봐야지. 뭘 구하냐? 뭘 찾냐? 응? 왜 문을 두드리느냐? 이 말씀의 모든 초점이 어디로 간다고요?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이라는 거냐? 구원받은 우리 이 하나님 자녀들의 인생. 이제 구원받기 이전에는 그냥 자연인의 인생이야. 그냥 태어났다가 죽는 그런 자연인의 인생이고, 이제 우리는 구원받았잖아요. 아멘. 구원받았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인생이 틀린 거야. 응? 차원이 틀려. 저 자연인들하고 이 차원이 틀려. 우리는 구원받은 인생이거든. 그러면 우리 구원받은 인생은 항상 하나님 나라를 향하는 것이거든. 아멘. 네. 지금 우리 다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멸망으로 향하는 게 아니라, 죽음으로 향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 믿음과 확신을 여러분이 가지셔야 돼요. 네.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어. 그러면 교회는 뭐냐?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성도들의 공동체. 그게 교회지. 그래서 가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순례자들이다. 우리 인생은 순례자야. 주인이 될 수가 없어. 우리는 그냥 나그네, 이게 지나가는 사람들이에요. 지나가는 사람들. 오늘도 이 시간에 많은 분들이 이 세상을 떠나가고 있을 거야. 그리고 한편에서는 태어나고. 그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잖아요. 물론 우리 지인들이 연락이 오겠지, 뭐 돌아가셔도 하고 오겠지만, 이 지구상에 그걸 우리가 어떻게 다 아냐고. 그러니까 꽃이 피었다 지고 사라졌다 다시 태어나듯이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지나가는 거예요. 영원히 이 땅에서 주인 될 그런 인생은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치 이게 순례자들인데 무엇을 향해서 목적 없는 순례자가 아니라 목적 있는 순례자들이에요. 하나님 나라라는 그 목적을 향해서 가고 있는 순례자들. 우리가 다 그런 사람들. 그래서 우리가 서로 함께 격려하면서 함께 우리가 신뢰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누가 좀 처져서 그러면 붙들어주고 기다려주고 우리 같이 갑시다. 이것이 <clears throat> 우리 성도들의 교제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무슨 목적을 이루려는 게 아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향해서 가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다 보면 하나님 백성으로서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사는데 그냥 맨입으로 삽니까? 맨몸으로 삽니까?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려다 보면 필요한 것들이 있어. 필요한 것들. 그럼 그 필요한 것들 어떻게 하냐? 아버지께 요청을 해야 돼. 아버지한테 요구해야 된다 이거예요. 아버지 이거 필요해요. 아버지 이거 필요해요. 왜냐하면 우리 아버지는 집 주인으로서의 우리의 아버지시니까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책임자가 되시고 우리의 공급자가 되시니까 그 아버지한테 요구를 해야 돼. 아버지, 예. 앞으로 나 장가 가야 되니까 예? 내 부인 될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구해야 돼. 하나님께. 예? 예, 좋은 남편 만나도록, 예? 그리고 또 좋은 아내 만날 수 있도록. 응? 근데 내가 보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좋은 성품의 사람을 만나야 돼. 응? 믿음보다도 좋은 성품을 가진 사람을 만나야 돼. 그래서 그걸 아버지께 요구해야 돼. 아버지께. 예. 또 집이 필요해. 우리가 예? 그 살아가는데 예? 집이 필요해. 아버지께 요구해야 돼. 아버지, 우리 식구가 이렇게 살려면 이렇게 집이 필요합니다. 응? 너무 지나치지도 말고 그냥 우리가 이 땅에서 욕심 없이 살아갈 수 있을 만큼 예? 살 수 있는 집을 주세요. 요구해야 돼. 또 내가 이 땅에서 살려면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데 좋은 직장을 아버지 허락해 주세요.
응? 이거 요구를 해야 돼, 아버지께. 아, 우리 아버지시니까 요구해. 그게 바로 구하라 이런 뜻이야. 다시 따라서 해봐요. 구하라. 이게 구하라는 뜻이야. 구하라 이게 뭐냐? 요구하다, 요청하다 이런 뜻이야. 요구하다, 요청하다. 응? 그래서 아버지께, 누구한테 요청해? 아버지께 요청해야지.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의 가장이 되시고 우리의 책임자가 되신 아버지께 구해야 돼. 아버지 이런 게 필요해요. 아버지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요. 내가 살아가는데 이렇게 아버지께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게 구하라 이런 뜻이야. 그냥 막 무조건. 근데 그 구하는 것들이 다 뭘 향해야 된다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야 돼. 자기 정욕, 자기 욕심을 구하면 그건 안 돼. 그 목적에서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일에 필요한 것들을 아버지께 요구하라 해요. 아버지께. 그게 구하라 이런 뜻이야. 맹목적으로 구하면 안 돼. 아버지 마음에 들게끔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집에서도 자녀들이 아버지한테 뭘 요구할 때 무턱대고 그냥 막 비상식적으로 요청하면 안 되잖아요. 아버지 기분 나쁘시면은 호적에서 파버린다고 그러신다니까. 아버지 마음에 흡족하게끔 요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응? 괜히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 부르는 게 아니에요. 응? 근데 이게 막 막무가내로 막 아버지 뭐, 응? 아버지, 응? 아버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요? 막, 응? 한번 해주셔야 될 거 아니야. 막 이러고 덤벼들면은 그 아버지가 그 기분 좋을 리가 없다 이거야. 응? 자상하시고 친절하시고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우리 아버지시여. 한번 이렇게 아버지를 존중하면서 아버지가 원하는 그 인생의 가치관에 맞게끔 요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아버지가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그래. 응? 참 우리가 살아가는데 그런 게 필요해. 그래서 제가 애들한테도 자꾸 인사 잘하라는 이유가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사람이 다 이게 주고받는 것이거든. 주고받는 거야. 근데 상대방이 여러분한테 아주 이렇게 에? 친근하게 다가오면 다 기분 좋지 기분 나빠? 근데 뭔가 지다다따뽕 해가지고는 에? 뭔가 뻣뻣하고 막 무슨 뭐 에? 사람이 있는데 딴 데 쳐다보고 지나가고 그러면 여러분 기분 좋아 안 좋아?
속으로 대답. 아, 좋을 리가 없지, 그게. 예? 그러면 뭐 부탁하면은, 예, 흔쾌하지 않아. 아, 좀 생각해 볼게. 좀 알아보고. 뭐 이렇게 뭔가 까다로워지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예, 이 마음에 타고, 아, 그래? 뭐 더 해줄 거 없어? 더 보태줄 거 없어? 아, 이러고 나오는 게 사람 인지상정 아니야, 그게. 근데 뭐 지 잘났다고 그냥 빡빡해가지고 그냥 막 똑똑하다고 자기 주장이 나오고 말이지. 예? 눈 똑바로 보고 쳐다보고 이러면, 아이, 그래. 네 알아서 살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 관계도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우리가 잘 알아가지고, 예? 그 뜻에 합당한 것들을 요구하라 이게 아버지께. 그래서 아버지가 아버지라면은, 예? 뱀을 달라는데 생선을 주고 떡을 달라는데 돌을 줄 아버지가 이 세상에 어디냐. 우리 하나님은 좋은 아버지신데, 응? 그러니까 그 아버지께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구하라. 예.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죠? 앞으로 필요한 것들 아버지께 요구하세요. 예. 앞으로 내 인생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 예? 목록을 적어가지고 기도해. 예. 그 부족하면 나한테 부탁하세요. 목사님, 제가 요런 거 요런 거 필요하니까 앞으로 나 절대로 요양원 안 가게, 응? 기도해 주세요. 그럼 내가 빡세게 기도해 줄게. 응? 앞으로 필요한 것들을 아버지께 요구하라. 구하라. 응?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가려면 말이죠. 어떤 길이 정확한 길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냥 간다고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바른 길을 가야 돼, 바른 길을. 무조건 열심히 산다고 이게 능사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바른 길을 걸어가야 된다니까, 바른 길을. 자꾸 지름길만 찾고 말이지, 뭔가 어떻게 남보다 빨리 가보려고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이게 바른 길이 있어, 이렇게 바른 길이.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 길을 가야 된다니까. 그게 뭐예요? 따라서 해봐요, 여러분. 진리. 그게 진리야. 우리가 인생을 올바로 가는 그 길을 가는데 그게 진리라니까? 하나님 나라를 가는데도 진리가 있어요. 그러면 그 진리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진리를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구하고 찾고 탐구하고, 이게 바로 찾으라 이런 뜻이야. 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찾으라. 이게 탐구하라 이런 뜻이야. 찾으라. 이거 탐구하라. 마치 어떤 그 지식을 구하는 것처럼 탐구하라 이거야. 진리를 탐구하라 이런 뜻이야. 뭔가 인생의 바른 길이 뭔가를 좀 탐구하고 살아라 이게. 무턱대고 그냥 욕심을 향해서 매달리지 말고, 응? 진리를 탐구해라 이게. 진리를 탐구해라. 난 그런 면에서 볼 때에 우리 동양의 그 사상들이 참 훌륭한 것들이 많아요. 인생의 바른 길이 뭔가를 많이 명상하고 깨닫는 그런 그 귀한 그 지혜들이 많거든. 응? 그 진리를 탐구해야 돼, 여러분. 진리를 탐구. 어느 길이 바른 길인지, 응? 그 진리를 탐구해야 돼. 우리 이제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서도 보면은 보석을 구하는 그런, 예, 그 비유들이 나오잖아요. 진주장사 뭐 이런. 응? 그 인생의 최고의 가치를, 응? 찾는 거야. 그게 뭐야? 진리를 찾는 거지. 마치 하나님 나라는, 예, 진주를 구하는 진주장사와 같으니, 이런 게 뭐냐? 진리를 구하는 그런, 예, 비유의 말씀이잖아요. 진리를 탐구해야 돼. 꼭 그 진리 탐구가 대학만 가서 하는 게 아니라니까. 인생에서 진리를 탐구해야 돼. 그럼 우리는 어디서 진리를 탐구하냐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진리를 탐구해야 돼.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인생의 교과서 바이블이 있잖아요. 이거 탐구하라고 책을 주신 거라니까. 이거 뭐 폼 잡고 뭐 주일날 예배당 올 때 먼지 털고 갖고 오라고 있는 게 아니고, 이거 매일 읽으면서 탐구하라고 주신 거라니까. 글을 읽을 줄 안다면은 탐구해야 돼, 탐구. 응? 근데 글을 몰라도 성령님이 글을 깨우쳐 주셔. 학교 안 다녀도 말이지 깨우쳐 주셔. 나는 그걸 알아. 우리 이모님이 그래. 우리 이모가 학교도 안 다니는 분인데 성령으로 성경을 읽으셨다니까. 그래도 성경 박사에서 우리 어릴 때 막 모세 이야기, 아브라함 이야기, 요셉 이야기 우리 이모님이 막 그냥 썰을 풀으셨다니까. 막 그렇게 재밌게 그렇게. 응? 우리 여기 할머니들 성경 부지런히 읽어가지고, 응? 손주들 오면은 딱 한 카드씩만 이야기해도 또 너무 길게 하면 짜증내니까 응? 아, 이번 추석 때 우리 손주들 오면 내가 무슨 성경 이야기를 해줄까? 딱 짧게 한 3분 정도 딱 준비해가지고, 응? 맛있는 거 주면서 한번 해봐. 어떤 효과가 일어나는지. 응? 아니, 그럴 때는 돈 줘도 괜찮아. 돈 줘야 애들도 할머니한테 기쁨으로 달려온다니까. 주고받는 현찰 속에 밝아오는 미래가 있어요, 항상. 응? 그래가지고 성경 이야기를 짧게 하나 해줘. 요셉이 뭐 형들한테 미움받은 이야기 딱 그 단막극처럼 딱 이야기해주고 다음에 올 때 또 아이고 이거 한번 해봐. 그 내가 그래서 오래전에 그 어린이 그 그림 성경 하나 두꺼운 거 하나 사놨잖아. 미래를 내다보고 우리 손주들 오면 내가 딱 무릎에 앉혀놓고 그 읽어주려고. 여러분, 제가 아주 대단한 사람이요. 내가 우리 손주 태어나기 전부터 돼지 저금통, 우리 집에 가면 이따만한 돼지 저금통이 있어요. 응? 동전만 생기면 내가 다 집어넣는 거야. 이게 뭐냐? 무조건 첫 번째 손주 거야, 그거는. 그래서 내가 돼지 저금통, 동전 엄청 이거 막 무거워 못 들어. 이거는 이제 첫 번째로 나온 놈 거야, 그거는. 내가 이야기해서. 응? 그리고 나는 옛날부터 생각하기를, 아, 만약에 손주가 생기면 성경 이야기. 그게 여러분들도 한번 해봐. 어릴 때부터 성경을 읽어주는 거예요. 그래야 이 애들이 크면서 뭐가 인생의 바른 길인지를 알 거 아니에요, 여러분. 무턱대고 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아, 이왕 사는 거 효과적으로 살아야 되잖아. 응? 이왕이면은 좀 바른 길로 말이지, 효과적으로 인생을 살아야지, 뭐 그렇게 복잡하게 인생을, 예? 물론 그것도 다 의미가 없는 건 아니지. 그냥 이왕이면은 이 남들이 다 겪어보고 살아본 거, 그 진리를 탐구해가지고 그 진리를 쫓아가면은 얼마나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인생을 살아가냐 이거야. 그걸 우리는 어디서 탐구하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게 바로 찾으라. 찾을 때까지 찾아야 돼. 응? 이만하면 됐다가 아니고, 앞으로 여러분 이제 우리가 노인 되면 노인으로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살 것인가. 아, 이거 여러분 알아야지. 언제 어디서 배웠어? 그냥 막 살아? 진리탐구를 해야 되겠다. 진리탐구. 성경 말씀을 통해서 진리탐구. 이게 뭐냐? 찾아라. 탐구하라. 탐구하라.
영어로 seek, 구하라, 찾으라. 어떤 잃어버린 거를 막 찾아내듯이 그렇게 탐구하라 이거예요. 탐구. 뭐가 우리가 바른 길인지, 어떻게 가야 이게 올바로 가는 길인지를 탐구하라. 그게 찾으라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걸어가는데 늘 순탄한 길, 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가다 보면 장애물이 생겨요. 장애물이. 응? 그러면 어떻게? 아유, 너무 힘들어. 뭐 이게 하나님 나라 가는 게 뭐 이렇게 힘들어. 응? 아니, 난 그냥 옛날로 돌아갈 거야. 나 애굽으로 그냥 돌아가서 종으로 살 거야. 나 그냥. 응? 이렇게 하고 그냥 돌아간다든지, 응? 포기해버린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생긴다 이거야. 저 앞에 하나님 나라가 있는데, 응? 방해물 몇 개 생겼다고 해가지고 돌아간다든지 주저앉아버리면 안 되잖아요. 고지가 바로 적인데 어떻게든지 그 장애물을 뚫고 넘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뭐야? 따라서 하세요. 문을 두드리라. 문을 두드리라. 이게 뭐야? 장애물을 향해서 도전하라 이 소리야. 앉아갖고 기도만 하지 말고 문을 두드려 보라 이거야. 막 두드려 보고 움직여 보고 뭔가 막 해보고, 응? 이렇게 하라 이런 뜻이야. 가만히 뭐 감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문을 두드려 보라 이게. 이게 뭐야? 도전하라 이런 거야. 도전하라. 응? 그 방해 장애 요소를, 응? 극복하기 위해서 삽을 들든지 꽃갱이를 들든지, 응? 뭐 이렇게 도전해보라 이게. 가만히 앉아가지고 될 때까지 이게 아니고 그게 문을 두드리라는 뜻이야. 도전하라 이게. 아이고, 제가 이 나이에 뭘 하겠어요? 예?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게. 내가 이 나이에 할 수 있는 것들이 뭔가 해보자! 막 이런 그 도전 정신을 가져야 된다니까. 응? 그게 문을 두드리라는 그런 그 말씀의 뜻이라 이거야. 여러분 자꾸 도전하시기를 바래요. 자꾸 움직이고 뭔가 해보려고 그러고, 응? 뭔가 한번 그래가지고 뭐가 정답인지 우리 모르잖아. 사실 여러분이나 나나 인생 사는데 뭐가 정답인지 모르잖아. 그러나 우리가 거짓말 안 하고 욕심 부리지 않는 한에서는 뭐든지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남 해치는 그거는 해서는 안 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뭔가 자꾸 부딪혀보고 도전해보고, 그러다 보면 어딘가 뚫리는 역사가 나타난다 이게. 문이 열리는 역사가 난다 이게. 근데 아무것도 안 한 사람한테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 응? 그게 문을 두드리라. 말씀 10절. 오늘 제가 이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네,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걸 우리가 생각하면서 10절을 우리 한번 힘있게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고 꼭 실천하시기를 바래요. 그냥 듣고 흘려버리지 말고, 아 그래, 이제부터 내 필요한 거 아버지께 구할 거야. 내가 혼자 염려하고 근심하고 혼자서 그냥 소설 쓰지 말고 아버지께 구하자. 아버지, 나 이런 거 이런 거 필요해요. 주세요. 아버지가 당당하게, 우리 아버지인데 내가 그 자녀인데 뭘 우리가 그 우물쭈물할 게 뭐 있어. 당당하게 요구해야지 아버지한테. 그리고 열심히 탐구 생활, 진리 탐구. 뭐가 진리인지를 알기 위해서 열심히 성경 뒤적거리고, 성경에서 진리를 찾으려고 여기도 해보고 저기도 해보고, 이런 진리 탐구. 그리고 세 번째, 도전해야 된다 이거예요. 뭐라도 해봐야 된다 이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도태되고 죽는다 이거예요. 응? 문을 두드려야 돼요. 꼭 여러분 행하시고 실천하셔서 우리 모두 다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서로 손잡고 말이지 향해 가는 우리 신일교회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순례자들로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불신앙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